아동놀이 연구소 플레이랩 송파점에 다녀왔습니다. 아이들이 흙, 물감, 창의, 체육으로 나누어진 다양한 체험놀이를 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인데요. 처음 와보는 거라 물감 놀이 프로그램을 예약하고 왔습니다. 다양한 색깔의 물감을 사용해 그림을 그리고 손으로 직접 만지며 색깔과 미술을 배울 수 있어요. 아이들은 이곳에서 상상력을 발휘하면서 놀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. 물감 놀이를 하고 나서 정말 즐거웠는지 흙 놀이 프로그램도 하고 싶다고 해서 추가로 예약했습니다. 선생님이 놀이를 준비하시는 동안 빨리 들어가고 싶어서 문 앞에서 계속 기다리더라고요. 여기는 흙놀이 공간입니다. 아이들이 흙을 만지고 모래성을 쌓으며 자연과 친해질 수 있는 곳이죠. 흙의 촉감을 느끼고 창의적인 활동을 하면서 감각 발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부모님들은 밖에서 지켜보며 안심할 수 있고 아이들은 자유롭게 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. 오늘도 다양한 체험을 통해 정말 즐겁게 보낸 하루였어요. 플레이랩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 다음에도 재미있는 체험으로 찾아오겠습니다.